삼천당제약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삼천당제약 오늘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강세 이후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삼천당제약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삼천당제약, 아, 오늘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뭐 특별히 이제 뉴스를 찾아보면은, 어, 뭐 여기와 관련된 내용이, 예, 뭐 특이한 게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이제 기존에 있던 걸로 이제 추정을 해봐야 되는데, 어, 일단은 이제 삼천당제약 관련해서 이 아이알이 한번 있었습니다. 여기와 관련된 내용은 현재 뭐 잘 알 수는 없는 거고, 어, 그리고, 어, 최근에 이제 흐름을 보자면은 여기서 이제 급등이 나왔죠. 여기서 우리가 기다리던, 어, 미국 계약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오르다가 이제 빠졌는데 그 이후로 한 달 동안 야금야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음, 근데 요 구간에서 바이오주가 정말 안 갔거든요. 예, 시장은 새해 들어서, 어, 계속해서 올라왔는데 이때 이제 바이오주들이 이제 굉장히 주춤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역꾸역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 자, 여기 이제 양봉이 나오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었는데 뭐 관세 얘기 나오고 뭐 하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이제 갑자기 또 하락이 나왔죠. 그리고 오늘 이제 급등이 나온 건데, 어, 사실 이 패턴, 예, 요 패턴이 나오면은 우리가 이제 이, 좀 유의 깊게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면은, 어, 이렇게 상한가를 간 다음에 이 한 달 동안 주가가 안 빠지고 버티고 오히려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거는, 예, 뭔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만큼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힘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데, 자, 요때 이제 시장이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서 어, 이탈을 하려고 했지만 오늘, 어, 다시 되돌렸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때 모멘텀이랑 지금 모멘텀은 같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똑같은 이유에 의해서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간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관련해서 어, 이제 실질적으로 모든 전 세계 대상으로 해서 모든, 어, 계약이, 예, 이루어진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어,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는 현재로서는 얘기가 없습니다. 이 텀시 계약 이후에, 예, 얘기가 없는 그런 상황인데, 그거는 이제 플러스 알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미국의 아일리아 계약 이후로, 어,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음, 오늘 이제 뭐, 뭐 이렇게 굵직굵직한 뉴스는 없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가 최근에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어, 삼성바이오도 그렇고, 어, 다 이 바이오, 어, 아일리아 바이, 바이오 시밀러를 다 똑같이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어, 자꾸 이 삼천당 제약에, 예, 집중을 하는 이유는 지금 그쪽은 어, 이제 특허 관련해서 패소를 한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삼천당제약이 계속해서 오른 이유는 유일하게, 예, 특허를 회피를 할 수 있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어, 특허가 회피가 되고, 어, 선두주자로 나서게 된다라면은, 예, 정말 많은, 어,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간 삼천당제약이 좋은 흐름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오늘 부각을 받고, 어, 아이알 내용도, 어, 부각을 받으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올라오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영역까지 이제 다가오는데요. 어, 일단 여기서 이제 또 주춤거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거래량이 좀 많이 털렸던, 그 터졌던 지점이에요. 특히 요날 급등했다가, 아, 급락해가지고 물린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저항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이십이만 원대까지는 이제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일단 팔고서, 어, 추가적인 추이를 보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나서, 어, 뭐 추가적인 주가 추이를 봐야 되겠지만, 조정이 별로 없다거나 그리고 바이오 업황이 괜찮아지는 그런 모습이 계속해서 나타난다라면은, 어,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높다. 에, 그리고, 어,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해서, 음, 텀심만 있는 상황이고, 어, 구체적으로 기술 계약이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기술 계약이 나온다라면은, 어, 추가 상승 여력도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어, 긍정적으로 이제 보시는데, 어, 이 삼천당 제약의 주가 흐름의 특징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냐면은, 보시면은 다 이슈가 엄청나게 큰 게 발생을 해서 이렇게 급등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조정이 나오면 생각보다 많이 빠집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모멘텀은 계속해서 있는 상황인데 주가 하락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 엄청나게 하락이 많이 나왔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거 길게 보유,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좀 짜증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의 특성이라는 건 항상 나타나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번에도 계속해서 상승세가 이어지기는 하지만은 어 또 빠지기 시작한다라면은 생각보다 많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것들은 좀 유의를 하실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알게 모르게 그 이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좀 음해하는 그런 세력이 좀 많아요. 그래서 어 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악재가 막 나와가지고 갑자기 빠진다던가 뭐 그런 케이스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이 아닌 경우도 많았는데, 예, 그런 공격을 많이 당해요. 예, 그럴 때마다 아, 주가가 또 크게 빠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어, 조정 시기에는 좀 조심을 하자, 아, 그리고 빠르게 대응을 하자, 아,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